멜브레이커. 음. 일단 눈물 속바지 끼고, 어디 보자. 뼈다귀 그냥 이쪽에다가 넣어봅시다. 그리고 그냥 이걸로 뛰자. 여기서 얼마나 걸린다고. 자, 저놈 지나가면은 갑시다. 나갑시다. 나갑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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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빰, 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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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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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안녕하세요. 네, 김민호님 어서오세요. 음, 음, 음. 저는 이제 학원으로 공부하러 갑니다. 예. 안녕히 가세요. 아, 정말 더럽게 안 죽네. 맹세 수반. 피를 더 채우고 왔어야 했나? 아, 뭐지? 운을 조금 더 높이고 왔어야 했나? 착한 어른이는 따라하지 마세요. 어? 착한 당린이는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솔직히 미친 짓이요. 네.
어, 갈 뻔했네. 짝 마시고 굴러 그리고 자, 여기로 피해 있습니다. 오, 잠시만. 화면 끊겨. 오, 됐어. 하고 한번 돌립니다. 아! 옷만 찍으시려고 일 렙부터 다시 시작하나요? 아니, 간만에 초회차 느낌도 내고 어? <laughs> 옷만 찍었어요. <laughs> 아, 진짜 출혈이 낮으니까 아직 조금 많이 때려야 돼서, 아, 저거를, 아, 그냥 뺄걸. 솔직히, 아, 어? 피할 수는 있거든요. 양심적으로 까놓고 할 수는 있는데, 아, 음, 실패함. 이거라도. 음, 음. 갑시다. 그리고 왜 아파라. 우와! 나중에 옵시다. 나중에 옵시다. 내가 감이 죽어서 아니야. 그냥 하자. 그냥 하자. 아, 근데 운 조금 더 올리긴 해야 하는데, 양심적으로. 이거 빼. 아까워. 어? 아까워. 아까워니 그냥 한 대도 안 맞는다는 느낌으로. 음, 음, 음. 아야. 그리고 아, 스태미너 진짜 겁나 쪼달리네. 아, 노칼 반지만이라도 먹고 올까?
그리고 쿵. 자, 불 마셔. 부르고 부르고 앗! 흠! 딜이 너무 안 나온다. <laughs> 나중에 봅시다. 응? 차라리 나중에 카서스라도 생기면 그때 보자. 힝. 여기요! 택시! 하면은 이제 옵니다. 음, 닥솔 전통의 택시 배달. 음. 아, 근데 저거 데몬 뭐라 해? 지팡이라 해야 하나? 지팡이창? 저건 좀 갖고 싶다. 일단 넘깁시다. 음. 아, 그러고 보니까 그냥 유엘이라도 구해놓고 할걸. 어? 그냥 유엘이라도 집에 데려다 놓고 구해놓고 죽을걸. 헤헤. 괜찮아. 아, 근데 요즘 다크소울쓰리가 뭔가 프레임 드랍이 생긴 것 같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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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종자로 부린다. 자, 집에 보내놓고. 아, 대체 뭘로 시청하고 계신 거예요, 다른 분들은? 글쎄요, 트위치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그래요. 근데 지금 시간대가 아직은 사람들이 없는 시간이라. 아, 아파. 야, 그렇게 가자. 설마 얘네한테 죽으면 나 행파다. 어, 역시 또 올게. <laughs> 역시 또 올게. 유튜브 저 혼자인데? 어디 보자. 어, 그러네. 괜찮아요, 뭐.
사람띠야 들어왔다 나갔다는 것들. 자, 이게 왜 자꾸 맞니? 자, 몰라. 하나 끝내놓고. 어디 블러드본 해보셨나요? 아니요, 그렇습니다. 플스가 없어가지고. 아, 진짜 그거 왜 플스 독점이어가지고 씨. 어, 그것 때문에 돈 열심히 모았는데 힝. 돈이 너무 나갈 일이 많다. 그냥 쭉쭉 갈게요. 음. 빰빰빰빰. 자, 바로 쭉쭉 갑시다. 음. 일본에는 다크소울 쓰리 더빙판도 있던데 우리나라는 왜 자막만 있을까? 일본에서 만든 거니까요. <laughs> 일본에서 만든 거니까요. 예리한 보석. 아, 그렇군요. 근데 프로 약간 양아치인 게 일본 저거 일본어 판은 또 따로 팔음. 그것도 조금 더 비싸게 팔아요, 걔네. 아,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회차 도니까 어? 뭔가 당린이가 된 것 같다. 음. 준내 간단하고 심오하고 확실하게 엄청나게 간단하고 간결한 팩트체크 잘하셨습니다. <laughs> 뭐 그렇게 수식어가 길어요? 음, 아니 괜찮을지도? 아, 몰라. 아무튼 갑시다.
음, 음, 음. 음, 음, 음. 안녕, 난쟁아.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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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빠밤. 참, 참, 참. 보면은 이쪽에 보면 템이 하나 더 있죠? 아니? 어, 길 다 하시네요. 어, 나름, 어, 나름 이거 천 시간 정도 해가지고. 음. 아, 진짜 창문을 닫고 해야 하나. 망이네. 으아, 잘못하면 죽을 뻔했네. 썩은 물이시네요. 아니에요. 어, 하지만 뭐지? 오프, 오프라인 시간을, 오프라인 플레이를 많이 해가지고, 어, 공식적으로는 천 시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썩은 물은 아니에요. 어? 천 시간이 아니면은, 어, 청정수로 있어요. 음, 아마도. <laughs> 어? 아, 아마도. 어, 잠시만, 파르티잔 저기 위쪽에 있네. 아이씨, 몰라. 안 먹어도 돼. 음, 신선도 영. 신선도는 필요 없습니다. 어? 내가, 어, 청정수라고 스스로, 어? 생각하면 청정수인 거지. 음. 보스전 때 가지고 노시는 거 아니실런지? 아니에요. 나 방금 선무희 오랜만에, 뭐지? 오랜만에 선무희 했는데, 다크소울 쓰리 요즘 거의 안 했거든요. 요즘 다크소울 투에다가 닥소 리마스터 나와서 한창 리마스터만 했는데, 아, 솔직히 진짜 감 엄청 떨어졌다. <laughs> 감 엄청 떨어졌다, 양심적으로. 여기 어디 있지 않나? 아, 저기 있다. 어떻게 할까? 저거 맞출 수 있나?
됐어. 브금 나올 때 응 했는데 역시였네요. <laughs> 어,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하려는 느낌으로 킨 거라. 음, 음. 똥끼 있어요. 자, 일단 보통은 여기 그냥 빤스런으로 넘어가는데, 어, 이왕 이거 초회차라 반지도 먹게 잡고 갑시다. 야, 찍찍아 와라. 우와! 으흠. 축하합니다. 연애 시뮬레이션 다크소울 유다이 양에게 호감도 마이너스 삼백을 획득하였습니다. 음? 흠. 음? 쥐새끼들이 몇 마리 더 있었다는 걸 깜빡했다. 흠. 오메. 야, 똥끼야, 니가 왜 거기서 나와? 야, 잠시만, 왜 똥끼가 한 마리 더 있니? 이러면 좀 얘기가 다른데? 째자. <laughs> 치자. 브금 선택 탁월하시네요. 뭐, 그, 그, 글쎄요. 자, 잘 있어라, 성이들아. 흠, 하찮은 미물들 같으니. 이런 저런 하찮은 미물들 같으니라고. 잡았다. 다 잡았니? 어휴, 힘들어, 이씨.
어? 고작 얘네한테 이게 뭔 고생이니? 진짜. 어? 아, 잠시만. 거인이랑 친구 먹고 와야 하는데? 깜빡했다. 에이, 그냥 가. 설마 죽겠어? 일단 호드릭이 들어오나? 잘 모르는데? 안 들어오는군. 전혀 안 힘들어 보임. 아, 이 정도면 엄청 힘든 거지? 어? 몇 대를 맞았어 내가. 어? 아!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버렸어. 굴러. 역시 나일 줄 알았다 이번에. 좀 나와봐. 이거 먹고. 이때다. 아, 좀 곱게 가자. 마시고. 아, 왜 나만 노려? 처 맞더라도 먹을 건 다 먹고 말겠다는 나의 의지다. 마시고. 아, 예, 거의 다 마신 거네? 괜찮아. 아싸. 자, 쟤까지 먹었으면은 다 먹었다. 일단 대강 보이는 건 다 먹었어요. 저기 위에 있는 거는 따로 먹으러 가야 하는데 귀찮으니까 먹지 말까? 어차피 좋은 것도 아닌데. 안녕 얘들아. 영란. 음, 봄소풍 가는 것 마냥. 아니에요. 그렇게 산뜻해 보이진 않은데. 어? 나름 고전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어? 되게 힘들게 가고 있는데? 뭐가 좋냐, 핸드엑스. 다시. 핸드엑스? 영어 말고 어디? 역시. 이거 들까? 솔직히 까놓고 이게 데미지는 짱짱이긴 한데. 하길사 방패 안 먹히니까 그냥 갑시다. 몹들이 그럴 때 저 가정. <laughs> 아이 뭐 그런 섭한 소리. 안 그럴 거야. 응?
어, 난 되게 힘들게 깰걸요? 지금 데미지도 낮아서 닥솔은 어, 공격력에 비례해서 난이도가 뽕짱. 끄아! 봐봐. 어? <laughs> 근데 지금 체력이 진짜 적어가지고 어? <laughs> 체력이 너무 적나? 어, 체력이 너무 적나? 어, 잠시만. 이동 잘못했다. 어, 전송 잘못했어요. 아이, 온 김에 몇 조각 지켜. 오타 체력, 이 플레이는 체력 영으로 리스크 가져가셔야 될 듯? 아니에요. 어, 일단 운 구십구는 먼저 최우선으로 찍을 예정이긴 한데, 어, 어, 글쎄요. 체력, 아, 생명력 영? 글쎄, 그러기에는, 어, 잡몹한테도 조금 센 애들한테 한 대 맞으면 죽거든요? <laughs> 음, 음, 음. 그게 재미죠. 힘들어요. 어, 그랬으면 내가, 어, 진작에 선무이를 성공했지. 어? 아까 선무이 이 페이지에서 자꾸 죽어가지고. 야. 어휴, 위험했어. 야, 오늘따라 얘 패턴 왜 이러니? 내가 데미지가 낮아서 그런가? 안 보였어. 플레이하는 사람은 지옥. 큰.
봐봐, 이렇게나 고전하고 있다고. 아, 근데 아, 진짜 데미지 안 나오니까 너무. 그 다음 알이 다리든가요? 아유, 알은 어디 터치는지는 그냥 자기 마음이에요. 솔직히 데미지가 좀 잘 나온다 싶으면은 어, 손발에 있는 거 한두 대 톡톡 쳐가지고 그냥 바로 깨버리면 되는데. 그리고 이거 말고 도끼 hand axe 끼자. 아니면 그냥 단검 끼든가. 잠시만, 단검이 그냥 데미지 더 나오냐? 한 백 정도 나오네? 그러네? 그냥 단검 끼시다. 아, 진짜 안 쓰던 무기 쓰느라 피곤했다. 어? 어차피 얘한테 어둠도 어둠 데미지 잘 안 박히고 의미 없어. 우. 야, 손 좀 대봐라. 우. 아싸. 아주 발광을 한다, 발광을. 자, 하나 터졌고. 야, 발목아지. 아, 근데 진짜 저거 보기 좀 그렇다. 아싸, 가랑이 터졌고. 온다. 쿵. 어, 눕는다. 오케이, 하나 또 터졌고. 야, 등 좀 봐라. 등등등등.
오케이, 또 하나 터졌고. 설리반 방패 없이 깨는 거 가능하세요? 아니요. 그거 감을 좀 찾으면 모르겠는데 지금은 힘들어요. 어, 예전에 한번 하다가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어? 그거 힘들어. 물론 패링, 패링으로 깨면은 상관이 없는데 패링이랑 방패 둘 다 없이 깨면, 아, 잠깐, 그냥 방패 없구나. 그냥 방패 없이는 깹니다. 애초에 평소에도 방패 없이 깨. 불러. 아, 안, 안 터졌어. <laughs> 안 터졌어. 아쉽다. 갑시다. 안 터졌어. <laughs> 아쉬워. 갑시다. 아, 진짜 아쉽네. 일단 집 가서 소울 쓰고 옵시다. 연속로도 주고. 어, 어떻게 할까? 열쇠 살까? 아, 근데 솔직히 열쇠 사가지고 그거 열어도 그닥 의미 없어요. 어차피 이거 뭐지, 기적 안 쓸 거라. 얘는 무기 강화. 어, 파편이 너무 많이 드는걸. 근데 시간차가 심하네요. 어, 그렇게 많이 안 심할걸요? 삼 초에서 칠 초?